밝았습니다. 야, 오늘도 산들이 멋진 구름을 두르고 아침을 맞이하네요. 야, 오늘은 햇살이, 구름이 어제는 많이 꼈는데 오늘 구름이 많이 그쳤어요. 그래갖고 햇살도 저렇게 따뜻하게 오늘은 따뜻한 아침을 시작하네요. 공기가 좀 차긴 한데 햇살은 따뜻해요. 어우, 그래서 지금 딱 환절기라서 감기 조심해야 될 그런 타이밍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반나에 오게 되면 이렇게 여벌의 옷을 꼭 필요합니다. 어우, 입에서 김이 모락모락 나네요. 음, 강아지도 추우니까 이렇게 햇살을 쬐면서 쉬고 있네요. <laughs> 아우, 너무 귀여워. 새끼 고양이는 추우니까 둘이서 몸을 체온을 나누고 있어요. 오, 폭발물 감시 작업을 하던 곳에 왔는데 지금 싹 철수했어요. 여기가 아닌가벼 하고 간 것 같은데, 여기 좀 파놓은 흔적만 남겨놓고 지금 기존에 있던 텐트나 뭐 이런 것들은 다 가져갔어요. 어, 이제 안전하다는 거니까 내려와도 괜찮고. 어, 여기 그래도 몇 군데 파긴 팠나 봐요. 여기가 가장 아까 유력한 장소였던 것 같은데, 여기가 여기는 좀 작업을 좀 하다가 그냥 철수를 한 모양입니다. 근데 이런 걸 작업을 그렇게 오래 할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지난번 왔어도 그냥 금속 탐지기로 대충 휘적휘적거리고 그냥 <laughs> 간 것 같은 느낌이. 음, 하긴 뭐 이렇게 넓은 구역에서 이렇게 찾기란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이쪽으로 더 차가 갔다는 거는 또 다른 구역에 뭐가 있다는 것 같은데, 어, 포탄보다 여기 똥폭탄이 더 많이 보이네요. 여기까지 싹 여기도 팠었나 봐요 좀. 여긴 아, 파다가 아니었는데 덮지도 않고 그냥 갔네. 여기까지 쭉 해서 저기 올라가는데, 어, 여기까지. 어, 요거는 꽂아놓고 가, 그냥 가버렸나 보네. 어, 말고도 여기 지정된 장소가 꽤 있네요. 오, 이쪽으로 하면 저기도 발굴 장소가 있을 것 같아요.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분명 차가 가긴 갔는데 저희 거 철수하고 다른 장소로 이동한 것 같아요. 또 다른 발굴 장소를 발견했습니다. 어, 여기가 쭉 그 또 이렇게 돼 있네요. 어, 아까 그 하고 연장선에 있나 봐요. 근데 이게 사람 다니는 길이라서 이게 맞나 모르겠네. 어, 이쪽으로 해가지고, 오, 여기로 이제 이동됐네. 아까 거기 있던 것들을. 지난번에 거기 있던 것들 여기서 다시 어, 조사반이 시작되나 봐요. 오, 이게 이제 가장 강력한 경고. 요건 무슨 등급별로 이렇게 또 나뉘는 것 같은데, 여기를 해서 예전에 이게 공구 루트였던 모양이에요. 폭격을 해야 되는, 어, 폭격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어, 여기도 이제 저 이쪽 저쪽에다가 천막을 설치해 놨는데, 어, 이 천막을 되게 어렵게 설치한, 좀 어려운 장소에다가 그걸 한 것 같아요. 게다가 이 경로가 옛날에 그 이동로였다 그러면 지금 여기, 여기 길 그대로 아직도 사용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 여기는 저기 대나무 잘라내고 저 설치를 했네요. 어, 여긴 근데 무슨 용도인지 보니까 뭐 대피소 같은 것 같기도 하고, 옛날에 무슨 작전 지역 그 지휘소 같은 거를 모델링 한 건지, 어, 뭐 요렇게 해가지고, 어, 이렇게 뭐 뽕 구멍을 파놨어요. 여기. 여기는 벌써, 어, 다 이제 벼 말려가지고 여기 다 식량으로 딱 저장해 놨네요. 여기가 보니 어떻게 목장 가축 키우는 곳 한 곳인 것 같아요. 여기도 작업 준비하려고 이렇게 다 해놨고, 여기 이제 농부들은 여기 농부 작업할 거 다 해놨네. 이거 나중에 말려가지고 저기 묶는 데 쓰더라고요. 보니까 여기 딱 앉아가지고 저 칼 딱 갈아 대나무로 이렇게 해갖고 나중에 끊는 식으로 쓰더라고요. 요것도 이제 한동안 먹이로 잘 쓸 것 같네요. 여기 비 안 맞도록 말려놔가지고. 어, 저기도 어떻게 칸막이를 딱 쳐가지고, 어, 어, 여기도 이제 하나 거점을 만들어 놓은 것 같기도 하고. 차, 여기는 어, 그냥 사방이 다 막혀 있는데? 여긴 뭐지? 어, 저, 저, 저. 오, 여기도 화장실인 것 같아. <laughs> 같은 데다가 구멍을 뚫어놨길래 뭔가 특별한 그건 줄 알았는데 그 양쪽에 발받침대를 대나무로 딱딱 해놓은 거 보고 이제 뭔지 딱 감을 잡았어요. 보니까 야외 화장실이었어요. <laughs> 아, 참. 좀 휴식 취할 수도 있는 공간인 것 같기도 하고, 좀 구멍만 파여 있는 때는 아, 뭔가 우리 수류탄이나 이거 불발탄이나 했을 때 거기다 넣어서 처리하는 그런 홈인 줄 알았는데, 자, 발판을 보고 자, 확실하게 깨달았습니다. 아, 여기서 이제 다음부터 또 발굴 작업이 시작될 것 같네요. 발굴 현장이 계속 이어지네요. 여기도 danger. 오, 저쪽 어딘가에 또 발굴차가 있나 봐요. 어, 어, 저분은 등에다 총 메고 사냥하러 가나 봐요. 이제 농사철 끝나고 나서 남자들이 사냥을 많이 다니는 것 같아요. 밤마다도 다니고, 낮에는 더우니까 밤에 이렇게 랜턴들 갈고, 들고 가서 사냥을 하는데, 아무래도 새들이 자고 있으니까 그때 노려서 딱 잡나 봐요. 어, 여기도 위험 표시가 있고, 어, 작업 차량 발견했습니다. 어, 여기도 그 현장인가 보네요. 어, 여기는 안에가 아니라 밖에 있나 보다. 어, 여기도 구멍이 이렇게 파가지고 확인을 했나 봐요. 과연. 어, 여기는 팠는데 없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작게 파서는 포탄 못 꺼내니까. 어, 여기 이제 차량이 작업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미국하고 같이 하는데, 어, 이게 테트라테크라는 데하고 같이 공유를 하나 봐요. 그 현장이네요. 이제 조사를 하기 위해서 제초 작업이 지금 한창입니다. 제초 작업을 하고 나서 나중에 이제 표시를 하고 위치를 정해가지고 나중에 그 금속 탐지기로 해서 탐지를 하네요.
한 마리가 무섭게 질주합니다. 이땐 옆으로 비키는 게 상책이죠. 이 집 뒤에 있는 사람이 주인인 것 같아요. 이제 멀리 갔다가 지금 이제 찾아가지고 지금 집으로 데려가는 중인 것 같아요. 아, 아까 전에 그분이네. 사냥하러 가는 줄 알았더니 소 찾으러 가는 길이었어. <laughs> 어, 여기도 이, 이 일대가 다 그거였나 봐요. 여기가 옛날 그, 그 이동로였나 보네. 발굴하려면 엄청 시간 걸리겠네요. 지금 여기 걸어오는데 계속 이 표지판이 엄청 박아놨네, 이렇게. 오, 아마 그때 당시에도 길이 잘 닦여 있다고 해야 되나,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던 길이었던 모양이에요. 지난번 한번 왔던 길인데 다시 한번 와도 생소하게 느껴지네요. 그 차이가 아무래도 여기 흙길을 계속 걸으니까 뭔가 이거 지형적인 기억이 오래 남지 않는다고 해야 되나? 어, 요것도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서 누가 이제 가져가기를 기다리고 있고, 어, 저 멀리서는 매미가 <laughs> 이제 우리는 겨울이 다 돼가는데, 어, 여기서는 매미가 울고 있습니다. 어, 지난번 여기 들어갔다가, 어, 저 사람 일하고 있다. 여기 입구가 없는데 보면 어떻게 저기가 아무리 여기로 들어가는, 아, 일로 길이구나. 저 물로 해서 들어가는 거야. 어, 그러니까 저기 걸어놓은 옷이 허수아비 역할을 제대로 하네요. 살랑살랑. <laughs> 아, 귀여워. 저 뒤에. 어, 아.